자, 이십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의 값을 계산하시오 라고 나와 있는데, 자, 일단 우리 이의 a제곱을 x라고 는 한번 우리 치환, 치환을 한번 하고 시작할게요. 자, 그럼 치환된 식을 쓰면은 x 마이너스 x분의 일. 자, 이번에 x 플러스 x분의 일. 자, 요 값이 는 마이너스 이가 된다. 자, 우리 분모 분자에 우리 이제 x를 곱해서 식을 조금 간단하게 한번 나타내면은, 자, 밑에다 쓸게요. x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x제곱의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이가 된다. 자, 계산하면 얘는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에 플러스 이가 는 x제곱에 플러스 일이 되겠습니다. 자, 식 정리하면은 삼 엑스 제곱이 는 일 나오므로 x제곱은 삼분의 일이 되겠네요. 괜찮죠? 자, 구하고자 하는 게 우리 사의 a제곱 더하기 사의 마이너스 a제곱이므로, 자, 요 값은 이의 a제곱을 x라고 했으니까 사의 a제곱은 x제곱이 되겠죠? 즉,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 계산하면 얘는 삼분의 일 플러스 삼이 되니까, 자, 얘는 삼분의 십이 정답이 돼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